친구가 나를 함부로 대한다. 동료들이 은근슬쩍 무시하고 깔본다. 상사가 나한테만 일을 시킨다. 나는 그저 착하고 친절했을 뿐인데 이상하게 사람들은 나를 만만하게 봅니다. 조금 친해졌다고 반말 찍하고 농담하고 대놓고 화풀이를 하거나 심지어 인격 모독을 하기도 하죠. 아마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한 번쯤은 이런 경험 있으실 거예요. 뭐 일부 개센 사람들을 제외하고 말이죠. 부럽다. 저도 워낙 이렇게 만만하게 생겨서 어렸을 때부터 무시를 참 많이 당했던 사람인데요. 그래서 몸도 키워보고 표정도 막 싸납게 지어보고 막 말싸움도 연습하고 그랬거든요. 솔직히 조금 효과는 있었어요. 하지만 이렇게 뭔가 척을 해야 되고 항상 긴장을 하고 뭔가 힘을 줘야 되니까 너무 지치더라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인간관계, 처세술, 심리학 이런 책들을 많이 접하게 됐는데 이것들 중 저한테 엄청난 효과가 있었던, 굳이 애쓰거나 많은 힘을 주지 않아도 되는 아주 간단하면서도 파워풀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바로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바로 스스로가 풀기 어려운 문제가 되는 겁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인지 설명드리기 전에 우리 학창시절로 한번 돌아가 볼까요? 우리가 시험을 보는데 아주 어려운 문제가 나왔어요. 그럼 여러분의 반응은 두 가지 중 한 가지일 겁니다. 완전 초집중해서 풀거나 아니면 아예 포기하거나. 이거를 사람 간의 관계로 한번 대입해 볼게요. 풀기 어려운 문제라는 건요, 말 그대로 좀 다루기 어려운 사람을 의미합니다. 뭐 예를 들면 힘이 졸라 세거나 돈이 겁나 많거나 아니면 말을 겁나 잘하거나. 근데 이건요, 선천적인 부분도 있고 또 단기간에 이루어지기가 어렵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좀 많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조금은 다른 방법으로 상대방에게 풀기 껄끄러운 문제가 되어주는 겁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심리학에서 자주 등장하는 법칙 중에 의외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말 그대로 사람들이 평소에 갖고 있던 관념에서 살짝 벗어나고 비틀어지는 그런 사람이나 상황을 의미하는 겁니다. 우리 일상에서도 쉽게 만날 수가 있죠. 어떤 연예인이 굉장히 순둥순둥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어요. 저처럼. 근데 성격은 굉장히 남성적이고 터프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다른 모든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시크한데 나한테만은 굉장히 다정하고 유머러스해요. 자, 이렇게 우리는 뭔가 반전되는 모습을 볼 때 그 사람에게 엄청난 호감을 느끼게 됩니다. 어라? 이런 사람이 아니었는데? 라면서 호기심을 갖게 되죠. 이를 전문 용어로는 신기성 효과라고도 불리우고요. 우리는 쉽게 반전 매력이라는 말을 씁니다. 이전에는 알지 못했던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됐을 때, 혹은 예상했던 것과는 다른 모습이 보일 때, 그때 우리는 의외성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이 의외성이 크게 작용할수록 사람들은 어떤 상황에서는 굉장히 호감을 느끼고 또 어떤 상황에서는 큰 당혹감을 느끼게 됩니다. 자, 좀 설명이 길었는데요. 이제 이거를 나를 만만하게 보는 사람들을 마주했을 때의 상황에 대입해보자고요. 그 전에 먼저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는데요. 바로 모든 인간은 자신만의 패턴과 도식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뭔 말이냐면요. 내가 이렇게 행동했을 때 상대방은 저렇게 반응할 거야 라는 식의 일종의 시나리오 같은 것을 각자 가지고 있다는 거죠. 이 시나리오라는 건요, 나이가 들고 또 많은 경험을 하면서 조금씩 바뀌기도 합니다. 하지만 본질적으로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부모, 가족, 친구와의 관계를 통해서 뭔가 이렇게 뿌리 깊게 고착되어 온 관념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특별한 사건이 없는 한은 크게 변하지 않습니다. 자, 좀 더 자세히 예를 들어볼게요. A와 B라는 서로 친한 친구가 있습니다. A가 B한테 얘기합니다. 야, 오늘 네 머리 왜 그러냐? 촌스러워. 이렇게 장난을 치는 거예요. 친하니까. 이렇게 A라는 친구가 B를 놀릴 때는 뭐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편안하게 내뱉는 것 같지만 사실 그 말을 하는 짧은 순간에 마음속에서는 아, 이 친구한테 이렇게 농담을 하면 나한테 이런 반응을 보이겠지? 그러면서 우리가 이런 티키타카를 하면서 서로 농담을 주고받을 거야. 뭐 이런 식의 시나리오가 뇌에서 알아서 자동적으로 생각하고 반응하고 프로그래밍 하는 거죠. 암튼 이렇게 각자 이런 패턴을 가지고 주변 사람을 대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우리 의외성의 이야기를 다시 한번 꺼내볼까요? A는 분명 B라는 친구를 놀렸을 때 자기가 생각하고 있던 시나리오를 예상했을 거예요. 그냥 무의식적으로 말이죠. 근데 이날은 갑자기 B가 정색을 하고 화를 내는 거예요. 그럼 A 입장에서 어떻겠어요? 평소답지 않으니까 너무나도 당황스럽겠죠. B라는 친구가 화를 내서 당황스러운 게 아닙니다. 평소에는 화를 안 내고 웃어 넘기는데 A가 가지고 있던 패턴과 도식, 즉 시나리오에서 한참 벗어난 행동을 하니까 그것 자체가 당황스러운 거죠. 이 뇌 입장에서도 자신의 지난 경험으로 봤을 때는 한 번도 없던 버그를 발견한 거잖아요. 얘도 얼마나 당황스럽겠어요. 그러면서 뭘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고 그 찰나의 순간에 고민에 빠지게 되죠. 자, 여러분, 아까 어려운 수학 문제를 풀었을 때 우리가 두 가지 반응을 보인다고 했었죠. 미친 듯이 열심히 풀거나 아니면 아예 포기하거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열심히 문제를 푼다는 건 뭔가 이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서 되려 그 친구한테 화를 내거나 아니면 뭔가 잘 구슬려가지고 관계를 회복하려고 하거나. 그럼 두 번째인 포기하는 반응은 어떨까요? 그냥 빨리 이 상황을 모면하고 싶으니까 미안하다고 말해버리거나 뭐 그런 식으로 회피를 하는 거죠. 뭐 어떤 쪽을 선택하건 이 B라는 친구가 더 이상 A에게는 만만한 문제가 되어버리지가 않는 거예요. 이게 정말 중요한 건데요. 예를 들어 상사가 자꾸 나한테만 잔소리를 해요. 그러면 뭐 거창한 반응이라기보다는 평소와는 조금 다른 액션을 취하는 거예요. 원래 기존에는 아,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하고 고개만 숙였었다면 이번에는 갑자기 질문을 던지는 거죠. 팀장님, 저 인간적으로 좀 싫어하시나요? 제가 그렇게 마음에 안 드세요? 이게 좀 뭔가 공격적이고 선뜻 꺼내기 힘든 말이라면 좀 무드가 다른 질문을 해도 됩니다. 팀장님, 요즘 많이 힘드세요? 얼굴이 좀 지쳐 보이시는 것 같아요. 뭐 이런 식으로. 이게 뭔가 드라마 속에서나 가능한 좀 비현실적인 얘기라고 생각하시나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물론 시작은 어려울 수 있어요. 하지만 얼마든지 응용할 수 있습니다. 이 의외성의 핵심은요, 막 대들거나 과감한 액션을 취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평소하고만 조금 다른 패턴과 도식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 사람의 시나리오에서는 약간의 버그가 생기게끔, 뭐 갑자기 큰 소리로 웃을 수도 있고요, 울을 수도 있고요, 아픈 척을 할 수도 있고요, 부들부들 떨면서 화를 참는 척을 할 수도 있어요. 아니면 과하게 죄송하다고 말하거나 제가 죽을 죄를 졌습니다. 실제로 저는 이 의외성을 통해서 알바를 할 때 막 함부로 대하는 손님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을 당황하게 만든 적도 많아요.
뭐 예를 들어서 다른 사람들 다 들리게 큰 소리로 웃어버리거나, 아니면 큰 소리로 손님 이러시면 안 되죠, 다른 손님들 안 보이세요? 뭐 이렇게 오바를 하거나, 뭐 그 외에도요, 뭐 제가 사업을 하거나 강의를 할 때 진짜 누가 봐도 진상인 고객, 그런 사람들이 가끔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럴 때도 이런 법칙을 많이 활용했는데 이것도 나중에 기회가 되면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 의외성을 잘만 활용하면요, 삶에 응용할 수 있는 방법들이 너무나도 다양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제가 뭔가 이 의외성이라는 거를 지극히 이기적인 방식으로 뭔가 상대방을 제압하고 내가 손해 안 보고 뭐 그런 목적으로 사용하라는 뉘앙스로 들릴 수도 있는데, 그것이 아니라 나와 내 소중한 사람들을 안전하게 지키는 목적으로 활용될 수 있다는 거예요. 왜냐면 나라는 존재는요, 그 존재 자체로도 인정받아야 마땅하고요, 대우를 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이건 뭐 칭찬이나 존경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인간으로서 그 누구도 당신을 함부로 대할 자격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런 작은 비틀림, 작은 의외성을 통해서 때로는 상대방한테 풀기 어려운 문제가 되어보는 건 어떨까요? 처음은 어려울 수 있지만 조금씩 하다 보면 더 이상 사람들은 나를 만만하게만 보진 않을 겁니다. 당신은 충분히 대우받을 만한 사람이고요, 그럴 자격이 마땅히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전 다음 시간에 더 많은 영감을 드릴 수 있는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